장인 초대석을 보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장인을 모시는 장인 초대석에 이어서 2부 장인의 도전! 오늘은 애니비아 장인 호붕이님을 모시고요. 애니비아를 할 때 필요한 것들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자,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도전하시고 눌러주시죠.
아, 도전!
쳐주시죠. 아니, 치면서 동시에
아, 동시에요? 네. 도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아, 저는 트위치에서 이제 애니비아 장인으로 방송하고 있는 호붕이라고 합니다.
현재 티어가 어떻게 되죠? 최고 티어. 이번 시즌 최고 티어.
그랜드 마스터입니다. 이번 시즌 최고 티어는.
거의 애니비아만 해서, 예, 굉장한 실력자시거든요.
네. 애니비아만 해서 거의
일단 500판 이상에서 53%의 승률, 그리고 KDA도 3.5, 굉장히 잘 관리됐어요. 애니비아 하실 때 가장 힘든 점이 개인적으로 어떤 거세요?
너무 느린 거예요.
너무 느리죠. 뭐가 느리죠?
이속이 325라서.
아, 굉장히 그 최하위권이잖아요.
<laughs>
날개만 달렸지 느리고. 또 뭐가 문제죠?
CS 먹기도 모션이 너무 느려서. 네.
그쵸, CS 먹기. 요즘도 힘드신가요?
아, 이제 CS 먹기 익숙해져서요.
예. 이진 익숙해요?
네, 이제 괜찮습니다. 많이 하다 보니까.
애니비아로 <clears throat> 힘든 걸 저희가 할 겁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CS 먹기. 근데 평타로 먹어야 됩니다. 스킬 못 써요.
아, 평타로.
예, 평타로 저희가 세 라인 동안에 CS를 아예 안 놓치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예 안 놓치는 거. 다 드시면 2만원 드릴 텐데요. 아니, 3만원 드리겠어요. 3만원.
네.
근데 한 라인에서 하나라도 놓친다, 10,000원씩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얍!
뭐야?
사라졌고요. 어렵긴 한가 보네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라인 왔습니다. 두 번째 라인부터 정말 중요해요. 자, 장인의 도전 CS 먹기, 애니비아로 CS 먹기. 자, 두 번째 라인 여기서 또 하나라도 놓치면 사라지는 거예요. 자, 마지막.
안녕. 너무 뭉쳐있어 미니언이.
자,
아, 챔프 진짜 공속. 아, 한 마리.
자, 두 번째 라인도 끝나고요.
아,
이번 라인 다 먹으면 3만원이에요.
너무 느리잖아.
아, 3만원 아니, 만원, 만원. 자.
할 수 있습니다.
아! 연습 모드니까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장인의 도전 첫 번째 CS 먹기. 평타로만 먹기 너무 힘들었나요? 실제로 라인전을 할 때 마나를 아껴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스킬로 상대를 견제하거나 스킬을 아껴야 되는 상황이 오잖아요, 초반에.
네. 네. 네네네.
그럼 진짜 평타로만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갑니다. 이번엔 두 라인만 먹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때리는 게 과연 이득일까요?
네. 네, 애니비아 이득이에요. 이렇게 해야 한 세 개를 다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초반에 안 때려놔서 살짝 꼬였어, 거기서.
아, 이렇게. 이게, 이렇게 되네, 진짜로?
원래 안 하면은,
오, 순서대로 되는구나, 이게.
이게 갑자기 세 마리가 한 번에 딸피가 돼서,
안녕. 아, 이게 애니비아 하시는 분들 진짜 꿀팁일 거예요.
그래서 해놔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그걸 깜빡 잊고 안 했어요. 아, 다 먹었다.
저희가 이거를 딱 원했습니다. 자, 첫 번째 라인 다 먹었어요, 드디어. 자, 한 놈. 아, 먹었고요.
엄청 겹쳤어. 엄청 겹쳤어, 미니언.
네. 이게 좋다.
아, 이제 CS 먹기 익숙해져서요.
네. 장인의 도전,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정말 어려운 걸 겁니다. 바로 벽치기예요. 사실 이제 애니비아라면 벽을 잘 써야 되잖아요. 이게 핵심이란 말이죠.
자신 있어요.
가장 핵심인데 과연 돌진기를 끊을 수가 있을 것인지.
돌진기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돌진기를 씁니다.
네.
그러면 벽으로다가 막을 수가 있잖아요.
아, 그건 가능은 하죠, 네.
가능한가요?
아, 가능은 하죠, 네.
그렇죠. 자, 도전을 하셨으니까 장인의 도전 룰이죠. 도전을 하셨으면 여기서 실패를 한다. 그럼 전에 라운드에 있었던 그 적립된 금액은 사라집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한 7가지 할게요. 한 번 막으실 때마다 2,000원 적립입니다. 자, 그럼 갑니다, 저.
네.
어림도 없다. 오, <laughs> 그래, 이건 막아야지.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이건 막아야지. 확실히 검증됐습니다. <clears throat> 2,000원 적립이에요.
네.
좋습니다. 갑니다.
네.
자,
<laughs> 왜 이리 어렵지?
너무 쉽다 생각했는데. 자, 갑니다.
네.
가요, 저.
네.
갈. 까말. 까칼. 갈. 오!
아,
야, 이거 내가 시꺼맸다. 그치, 내가 시꺼맸다. 와, 이거지. 좋았고요.
정화 썼을 때 병칠 뻔했는데.
예. 갑니다. 갈까요?
네.
이거 반속하실지.
아! 벽이 잘못됐다. 반속됐는데 이거 아쉽네.
어이가 없네, 이 새끼.
제이스 너무 어렵네요. 트런들처럼 이게 원이면은 진짜 편한데 얘는 일자다 보니까
이거는 관건인 게 저보다 빨리 쓰셔도 안 되고 저보다 느리게 쓰셔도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완벽하게 써야 되거든요.
아, 예,
왜냐하면 트린이 일단 벽을 넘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갑니다.
아,
성공 확률 이거 몇 퍼센트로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게임하실 때 막아 본 적은 있으세요?
이거 솔직히, 예, 이렐리아 Q 같은 거 막아봤어요, 진짜.
아, 그래요?
우연으로 그냥 아다리 맞아서. 근데 트린은 막아본 적이,
야, 이렐 Q를 막았으면 다 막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다리 너무 잘 맞아서 진짜 그 슈퍼플레이로 나오는 거예요, 이 벽 막기가.
갑니다.
근데
자, 판 깔아드렸고 슈퍼플레이 나올 수 있겠죠? 갑니다. 샷! 오!
아!
<laughs> 이거 좋았다.
아!
이거 좋네요.
이걸 막았다.
야, 이건 타이밍 딱 좋았네.
아, 아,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장인 기 폈네요, 이거.
트린 성공.
네, 좋습니다. 지금 6,000원 적립됐습니다. 이번에 자크라서 이게 실제 상황에서는 어디서 날라오는지 예측을 못 하잖아요.
네,
그 상황에서 빠르게 막아야 된단 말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제 화면 절대 보지 마시고 진짜 막으셔야 돼요. 반속만으로 막으셔야 됩니다. 슛! 어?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딜 안 들었잖아요. 이거 풀린 거예요, 실제로.
실제로요?
네, 실제로 풀린 거예요.
아, 진짜로?
네, 저 딜한 거 평타 맞았잖아요, 방금.
Yo! He really did it! He did it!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습니다. 지금 이러면 4번 성공인가요?
네, 네 번째.
4번 8,000원 적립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만나본 적이 있는 챔피언입니다. 실제로 막아보셨다고.
아니.
예. 아, 원래 처음에 어려워요. 아시죠? 처음에 어렵습니다. 이렐의 Q를 막으시면 됩니다. 자, 숫자는 세드릴게요. 언제 들어가는지. <laughs> 갑니다.
네.
저 하나, 둘, 셋.
오!
뭐야! <laughs> 방금 평타 친 거고.
네, 오! 이걸?
와! 이게 장인이지.
와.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걸 막았네, 이렐리아를.
야, 이거지. 내심 기대 안 했거든요.
<laughs> 저도 기대 안 했어요.
아니, 이제 기대 안 했어.
이거 불가능인데, 이거는.
<laughs> 야, 아, 좋았네.
아.
예, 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애니비아는요, 벽도 잘 쳐야 되고 평타도 잘 먹어야 되지만 Q로 스턴을 잘 맞춰야 돼요.
네.
Q로 맞추는 게 끝나는 게 아니라 스턴까지 맞춰야 승리해요. 목숨은 단 하나, 3판 2선승 저랑 하시면 됩니다.
아.
예. 기절이 되면 끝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 사각형이 딱 그려지잖아요.
여기 사각형, 네.
네, 딱 거기입니다.
아,
자, 갑니다.
네.
목숨은 하나.
하나.
스턴을 맞춰야 돼요. 스턴이.
네.
갑니다.
<laughs>
아, 진짜 어떡하지 진짜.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만 가겠다.
<laughs> 한번 서비스 해드렸습니다, 제가.
아, 서비스예요?
네.
아, 3판 2선승이니까 여기서 바로 합니다.
네.
자, 다시 시작. 오, 오.
제가 이제 쿨이 더 짧죠.
맞죠.
붙어 다니겠습니다.
오! 1대1인가요?
1대1입니다.
아, 마지막 판인가요?
아, 서로 플래시 없이 이제,
진검승부네요. 미니언도 있고. <laughs> 네, 갑니다.
이제 봐드리는 건 없습니다. 네.
자, 마지막 시작. 아니, 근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쿨이 도네요? 붙어야지.
잠깐만! 뭐야, 이거!
왜요?
<laughs>
아,
이 Q 먼저 쓰면 안 됐구나.
너무 쉽네. 쉽네요?
아,
자, 이러면은 저희가 적립된 게 4번, 5번 성공하셨고 10,000원. 그리고 아까 미니언 10,000원, <laughs> 20,000원 차비 챙기셨습니다. 저희가 애니비아 장인 호붕이님을 모시고 해봤는데요. 저희 장인의 도전 참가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변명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변명. 이게 정말 아무튼 생소했는데 정말 재밌게 잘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터님 많이 팬이라 팬심으로 좀 많이 봐드리고 <laughs> 네, 팬 서비스로서 제가 많이 봐드렸습니다.
네. 아, 네. 또 이제 호붕이님의 이렐리아라든지 트린다미어 막는 거 진짜 지렸거든요. 솔직히 지릴만한 건 지린 거고, 또 이제 그 미니언들 평타로 먹는 그 어떤 공식 같은 것도 배웠기 때문에 충분히 애니비아를 꿈꾸시는 분들이나 뭐 플레이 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을 거라 생각 들고요. 장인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장인의 초대석 이후 장인의 도전, 또 재밌는 장인들에 맞는 알맞는 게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장인이라고 생각되거나 주변에 장인이 있다면 저희 공식 이메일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컷. 나니? 테스터훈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네이버 뭐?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